보았던 당신의 사랑 앞에서
그리움과
외로움이
낙엽처럼
쌓여만 가네.
더 이상은 갈
수 없는
슬픈 사랑
이었다면
차라리 맺지 말지.
정은 왜 주어 유리벽 사랑 너를 잊을 수 있나. 테레씨 thank you. 맞아요. 유리벽 사랑이에요. 정확히 맞췄어요. 성태래님 안녕하세요. 귀 쫑긋 했는데 버프 생겼어? 몇 층이야? 나이가 몇 살이라는 뜻이에요?
가슴으로
여보아트. 네, 유리벽 사랑.
뜨거운 사랑 앞에서
<coughs> 그런가 봐요. 샤샤님, 루비님이 언니일 것 같아요.
내 모든
루비님 언니 있을 것 같아. 언니일 것 같아.
다 주었다. 아낌없이 다
지친명이 2년 됩니다. 지친명이면 50이죠, 50.
더 이상은
꺾어진 반백살이 50입니다. 50. 꺾어진 반백살.
갈 수 없는 슬픈 사랑
이었다면
이제는 떠나야지.
아무 말 없이
타인의
사랑
너의 너를
잊을 수 있나.
고맙습니다.
자, 요 노래는 196번째 영상을 만들었어요. 만들어놨는데 아직 올리지는 않았고요. 요 노래 또 내가 뭐를 커버했지? 자, 요 노래 한번 듣고 이제 아, 요 노래도 제가 좋아서 커버했긴 했는데. 자, 설운도 씨 노래입니다. 요 노래도 가사, 제목 맞춰보세요. 요 노래도 가사가 너무 좋아서, 제가 커버했어요. 근데 영상은 아직 안 만들었어요. 설운도 노래예요.
이제야 만났습니다.
허,
나만을 사랑해줄 사람,
허,
그 사람을
그 사람을
이제야
만났습니다. 허,
기다림도
끝났습니다.
고통의
그 세월도
오직
나만을 사랑해줄
그 사람
때문입니다. 허,
한 번도 나를
위해서. 와, 태령 마지막 사랑 태령님 맞아요.
살아보지
자, 태령 씨가 다 맞췄어요, 제목은. 허,
당신과
함께 있으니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. 허,
당신을
마지막으로. 응, 듣지 마라.
나만의
네, 196석 커버 대단하신, 예. 많이 했어요, 지민이.
두 번
다시는 때문에 울지 않게 해주세요.
사랑